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 시간에도요, 전 시간에 이어갖고 그 때가 때인 만큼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어, 음, 한 해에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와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원숭이띠의 운세에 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에 여러 원숭이띠 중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하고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 동안의 운세에 관해서 심도 깊게 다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 원숭이띠 분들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약 삼 년간 대부분 삼재의 좋지 못한 그 아군을 겪었어요.
네. 음.
그래서 다사다난했다고요. 일이 많았다고요.
음.
어, 그랬고 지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기하게도 삼재의 영향에서는 벗어났지만 같은 원숭이 띠라 하더라도, 같은 출생연도에 원숭이 띠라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호불호가 좋고 나쁨이 극단적으로 나뉘어져 갖고 마치 그 목욕탕 가면 냉탕하고 온탕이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냉탕과 온탕처럼 어, 이렇게 뜨거운 것과 그 찬 거잖아요. 냉탕 온탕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교차해 갖고 어떤 원숭이띠들은 너무 좋았고요.
네. 음. 음.
또 어떤 원숭이띠들은 삼재도 지나갔는데 어 이상하다.
음.
삼재 지나갔는데 왜 이러지 할 정도로 어, 너무 이상하다고 느껴질 만큼 좋지 못하고 힘들었습니다.
음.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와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의 한 해 동안의 운세는요, 이띠 분들의 평균적, 보편적, 전반적인 운세고요.
네.
같은 출생연도에 태어난 같은 나이의 원숭이띠 분이라 하더라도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 동안의 운세가 백 퍼센트 천편일률적으로 동일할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참고적으로 알아들으시기 바라고, 이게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같은 연령의 원숭이띠 분이라 하더라도 각각의 태어난 달과 날과 시가 제각각 다르잖아요.
다르죠.
예, 그러니까 그 사주의 구성이 다를 수밖에 없고 동일하지 않다 이겁니다.
음.
또한 그분들이 각각 처한 환경이나 그 주변에서 인연을 맺고 살아가시는 주변의 지인이나 뭐 거래처 이런 분들이 다 제각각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 퍼센트 동일할 수는 없어요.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부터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하고 천구백팔십 년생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 동안의 운세에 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아, 나 또 미안해지는. 내가 진짜 친하게 지내고 어, 우리 남자분 손님 중에서 진짜 뭐 우리 같이 친구하자고 할 정도로다가 어, 뭐 어쩌다 한 번씩 술도 같이 나눠 마시고 할 정도로 이렇게 친한 분도 이띠예요.
음.
이 영상 보시면서 아마 좀 <laughs> 그럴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띠 분들한테 계속 내가 그 반복되는 영상에서 조심해라, 안 좋다, 안 좋다 하다 보니까 내가 무슨 괜히 그냥 죄진 것도 없이 미안한데 그래도 영상은 객관적으로 찍어야 되겠죠.
음. 음. 맞습니다.
예, 뭐 주관적으로 누구 때문에 뭐 좋게 얘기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예요.
음.
어, 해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오십구 세가 되죠. 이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오십구 세가 돼갖고요.
음.
소위 그 아홉 수, 아홉 수도 여러 아홉 수가 있는데 사십구 세, 오십구 세, 그 다음에 칠십구 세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칠십구 세는 이제 연령이 있으니까 사망하시는 분이 많고 건강 잃는 분이 많고 사십구 세, 오십구 세는 아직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대부분.
그러면 어떤 하는 일이 멈추거나 이렇게 빈다고요. 이렇게 뭔가 해도 실속이 없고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가 많이 생기고 그래서 아홉 수 아홉 수 하는 겁니다.
네. 네.
이 아홉 수의 강한 영향으로 인해 갖고 여러 원숭이띠들 중에서 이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이 가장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의 운세가 여러 방면에서 좋지 못하고 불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평소에는 아무런 마찰과 갈등이 없이요.
네.
원만하게 지내왔던 가족이나 친인척, 주변의 지인 등과도 이상하게 이천이십육 년에는 괜히 섭섭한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야속함과 원망하는 마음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뭐 나훈아 노래 보면 내가 왜 이런지 몰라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식으로 어, 생겨나갔고 자이든 타이든 간에 불협화음과 갈등과 충돌이 빚어지고 하는 상황이 자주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은 마음을 그냥 비우시고요.
음. 음.
릴렉스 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어, 평소에 그 신경을 많이 쓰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을 가급적 만들지 마세요.
네.
그리고 마음을 비우셔야만 어, 심혈관 질환과 심장 질환 등의 발병이 없이 무탈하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를 넘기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우리 그 신경 많이 쓰면 어떻게 돼요? 혈압 오르잖아요.
스트레스 받고.
예, 뒷목 뻣뻣해지고 잘못하면 쓰러집니다.
네.
그래서 어, 또 한편으로는 교통사고 등 각종의 안전사고하고, 그러니까 그 교통사고가 가장 흔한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무슨 뭐 수상스키나 암벽 등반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놀이기구 같은 거, 위험한 거 이런 거 안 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런 안전사고와 심신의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한 해가 어, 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즉 모든 매사에 조심조심 또 조심을 하여도 지나치지 않다 이거예요.
음.
극도로 날카로워진 신경으로 인해 갖고 심혈관 계통과 신경성 소화불량 내지는 위장 질환의 발병이 될 우려가 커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부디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시기 바라고요.
네. 음.
주변의 어떤 지인이나 거래처, 가족, 친인척, 친구 등과도 평소와는 다르게 감정이 격화돼 갖고 뭐 다투거나 불협화음이 생기고요.
음.
자칫 잘못하면 이게 커져 갖고 폭행이나 주먹다짐으로 비화가 되어 갖고요.
음.
심한 경우에는 경찰서나 법원에 불려다니는 관제수로 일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감정과 분노 조절을 잘 하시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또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 동안에는요. 어떤 이런 그 좋지 못한 운세와 아홉수의 영향 등으로 연로하신 부모님이나 시부모님 또는 장인 장모님의 별세 등으로 상복을 입게 될 가능성이 좀 커요.
네. 음.
그런 운세예요.
음.
그런데 요럴 때에도요. 아홉수와 좋지 못한 운세 등의 영향으로 인해 갖고 상문부정이 요럴 때 항상 그런 게 치고 들어와요.
어.
주당 맞는다고 그래요. 다른 말로는 이 상문 끼는 게 어, 그래서 상문부정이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각별한 주의를 요하고요.
그렇죠. 네.
가까운 가족이나 뭐 친인척, 아주 일가 친척 이외의 어떤 그 지인 등의 장례식에는요. 어떤 조의금만 서운하지 않도록 넉넉히 좀 전달하시고 가급적 참석을 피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원숭이띠예요.
음.
해가 바뀌면 이제 마흔일곱이 되시는데 이 띠분들도 제 친한 손님이 많아요.
네. 음.
그런데 여러 원숭이띠들 중에 이 천구백팔십 년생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이요. 남녀 공통적으로 삼재 기간이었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하고 어, 거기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 삼 년 동안 아주 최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갖고 개고생을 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말이 좀 격해져서 미안합니다.
네.
속된 말로 얘기하는 거예요. 즉, 뭐 돈으로다가 힘들었던 그 금전풍파 또는 어, 사람으로 인해 갖고 뒤통수 맞고 배신당하고 했던 인간풍파 또는 이혼 내지는 연인과의 이별 등으로 상처투성이에 만신창이가 돼서 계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음. 네.
그리고 그중 많은 분들이 그 여파와 후유증으로 인해 가지고 삼재가 끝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까지도요. 몸과 마음을 제대로 추스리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음.
요거는 제가 그 손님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거예요.
네.
그러나 너무 힘들어하시거나 위축되지 마시고요. 떨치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 죽음에도 볕들 날 있다는 얘기 아세요?
네, 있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부터는 운세의 그 상승이 예상이 되고 그동안의 그 불행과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어떤 광명이 비친다고 봐요.
네.
좋은 운세의 흐름이 시작될 겁니다.
네.
지난 몇 년간 긴 암흑의 터널과도 같았던 아주 지루하고 불운했던 악몽과도 같았던 지난날의 그 안 좋은 기억은요.
제발 좀 지워버리시고 새롭게 도약하실 준비를 지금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동안 만나지 말았어야 하는 그 인연, 이런 걸 악연이라고 그래요.
네.
그 좋은 인연은 잘 안 맺어지고요.
음.
악연은 또 쉽게 잘 안 떨어집니다. 원래 이런 악연과의 결혼 생활이나 불행했던 연애의 마침표, 종지부를 찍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네.
옛 인연이 떠나가면은요, 어, 그 빈자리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법입니다. 우리가 그 핸드폰 같은 거 저장 공간을 비워놔야 또 찍을 수 있잖아요. 사진 같은 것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운이, 제가 저번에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좋게 바뀔 때에는, 그 대운편에서 그런 얘기 했었어요.
네. 음.
좋지 못한 인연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고 좋은 인연도 새로이 찾아 들어오는 법이니까요.
네.
지난날에 안 좋았던 음, 기억, 상처와 트라우마를 극복을 하시고 뜨겁게 연애하시고 사랑하셔서 좀 늦기는 했지만 남은 인생의 동반자도 만나시기 바라고요.
네. 음. 음.
충분히 또 그것이 가능한 운세이기도 해요.
음.
재물운이나 뭐 문서운, 투자운, 사업운, 연애운 등이 모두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상승하고 좋은 편입니다.
음.
그리고 건강운도 양호하고 좋은 편인데, 단 그동안에 어떤 불편하고 불행했던 시간의 길이만큼 마음의 상처가 깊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런 분이시라면 정신과 치료나 심리치료를 꼭 받으셔갖고 옛날의 상처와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음.
새 출발하시란 얘기예요.
음. 네.
그리고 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하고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 모두, 어, 이분들 모두 밝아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요, 모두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 형통하시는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음. 네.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